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요, 예수를 믿으나 안 믿으나 다 약속 가운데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도 모든 것이 다 약속으로 되어 있죠. 하다못해 차 운행을 하는 데 있어서도 내 맘대로 차선 변경하고 내 맘대로 다니다가 사고 나면은 되겠어요? 그런 것도 다 약속이고, 나라의 법률도 지켜야 될 약속이고, 또 일반 상식적인 선에서 있어서도 부모와 자식들과 형제들 간에 있어서도 전부가 다 회사건 어디가 뭐 전부가 다 약속으로 되어 있어요. 약속으로. 그러니까 그 약속을 어기면은 징계를 받고 혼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약속을 어김으로 인해 가지고 사회가 혼란스럽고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고 그런 그 혼잡한 세상이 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사람 간에 사람에 있어서도 신뢰를 쌓는 것은 저 사람이 어떻게 자기가 한 말에 약속을 지키는가, 이걸 보면은 알 수가 있는 거죠. 약속을 뭐 이리저리 어기고자 하는 사람은 그걸 신뢰할 수 있어요? 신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서도 약속을 지키면서 살고자 하는 선한 자가 있는가 하면은 약속은 뭐 누가 봐? 내 마음대로 그냥 미저리에 그냥 약속을 어기면서 그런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사회가 혼란스럽고 질서가 깨지고 신뢰가 깨지고 믿을 수 없는 사회. 세상적으로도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세계 모든 나라가 다 마찬가지지요. 그런 그 약속을 아주 그 등한시 여기고 우습게 여기는 사람답게 살려면은 약속을 지켜야만 됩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도 약속이에요. 약속. 그 약속은 무슨 약속이냐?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중보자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 주신 바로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가 약속의 말씀이다. 그 말이에요. 약속. 그래서 그 약속의 말씀을 알고 내가 약속을 지키고자 할 때에 하나님과 나와에 있어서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약속이. 그것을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그 하나님의 그 뜻이 곧 약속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그걸 모르면은 예수를 왜 믿는지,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가는지 이걸 모르게 돼 있는 거죠.
우리가 성경 말씀 안에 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약속을 믿는 거예요. 약속. 약속의 말씀을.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들이 하나가 되는 중보자로 예수님께서 오셨고, 또 우리들 그 신앙하는 데 있어서도 목사라고 하는 것은 중보적 사명이에요. 중보적 사명. 그러니까 중간에서 소개하는 사람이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그 뜻을 준행을 하는 자가 구원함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그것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이 성경 말씀에 이 약속을 받은 분이 대표적으로 둘이 있어요. 둘. 바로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계집종에게서 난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이스마엘 아닙니까? 또 약속으로 말미암는 이삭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아브라함의 두 아들이죠. 그 두 아들 가운데에서 아브라함의 씨가 된 것은 누가 씨가 됐습니까? 이스마엘은 장남이에요. 이삭은 약속으로 말미암는 차자고. 그런데 약속으로 말미암는 이삭이 아브라함의 씨가 된 거예요. 아브라함의 후손이 인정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이스마엘의 그 계보를 따른 자들은 전부가 다 저기 중동 지방에 회교 여호와를 믿는, 야훼를 믿는 그들이 그런 그 계보지요. 그러니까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아들로 제물로 드리라고 그래가지고 드린 장소가 지금 저기 이스라엘의 그 돔 있잖아요. 돔. 금돔이라고 그러나 황금돔이라고 그러나 지금도 있잖아요. 그 회교 돔이. 그 자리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드렸던 그 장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 말씀을 구약은 저 회교나 이 기독교나 천주교나 다 같아요. 이 구약은. 구약적인 것은. 단지 신약에 와서 우리들은 사도 바울을 통한 이 신약 예수님의 그 사복음과 편지서를 우리들이 믿는 거고, 저 회교는 마호멧이 선지자라고 코란 성전을 믿잖아요. 이 신약을 안 믿어요.
보지를 않지요. 천주교는 어떤가 모르겠는데 신약 보는가 어쩌는가 제가 그것을 잘 모르겠는데 천주교는 누구를 믿어요? 구약을 믿고 외경을 믿어요. 외경이라고 그러는 교황이 지금까지 교황들이 쭉 해나면서 한 얘기들이 있거든요. 그걸 진리로 알고 믿는 거예요. 그들이 예수님을 통한 약속의 말씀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문자적으로, 외적으로, 물질적으로, 세상적으로 다 그런 길로 이렇게 빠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저기 뭐 이탈리아라든가 중동 지방에 큰 뭐 성당이 있고 이런 데 가면 정말로 그럴 것 같아. 저는 뭐 이게 인터넷에서 그림만 이렇게 봐도 그냥 뭐 천장이고 어디고 전부가 다 아주 그 화려하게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laughs> 했을까 할 정도로 거기 가서 앉아서 수건 쓰고 앉아서만 있어도 그 은혜 있고 꼭 뭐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것 같고 그렇지 않을까요? 거기만 뭐 갔다 와도 뭐 성지 순례를 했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들은 은혜 받고 왔다고 그렇게 신앙들을 하는데 아무리 그런 저거에서 그런 그 그림이 나를 거듭나게 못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손으로 지은 곳에는 안 계신다고 이렇게 사도행전에 사람의 손으로. 그럼 누구? 오직 성령께서, 예수님과 함께 하신 성령께서 이루어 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그것을 보혈의 공로를 믿는 자마다 보혜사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들을 거듭나게 하시고 진리의 아들로 택하시는 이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 이 세상에서 보이는 것으로, 외적인 것으로 그러면 전부가 다 그 교회로 그 성당으로 가야 되겠죠. 저래 시골이고 어디고 이런 게 다 필요 없다는 얘기밖에 더 돼요. 우리들에게 있어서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계집종에게서 하나는 약속으로 말미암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났다. 계집종은 육체를 따라 났다는 건 뭐예요? 로마서 7장 5절에 아주 잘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는, 육신을 이렇게 있을 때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내 마음에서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죄의 정욕이. 그래가지고 사망을 위한 열매를 맺게 한다. 사망을.
우리 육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내 마음에 새긴 율법과 하나가 되면은 이건 반드시 죄의 정욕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육체 사람은 내 마음에 새긴 율법으로 말미암는 모두가 다 욕심으로 인해서 죄가 발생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욕심 없는 사람 없어요. 요만큼 있느냐, 요만큼 있느냐, 요만큼 있느냐, 그거 차이지 뭐 다 욕심 있는 거죠. 이 세상에 쉽게 얘기해서 돈 싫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 거 초월해서 산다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이 거짓말쟁이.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들 속에서 일어나가지고 결국은 죄를 짓게 되어 있다고 하는 거. 그래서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족하게 여기고 살아야 되는데 사람 마음은 안 그렇다니까. 요만큼 가지고 있으면 요만큼 키우고 싶고, 요만큼 키우고 요만큼 키우고 싶고, 키우고 싶고 키우고 싶고 욕심이 끝이 없다니까. 이것을 우리가 삶 속에서 내 마음 안에서 그것을 잡고 보면은 참 이게 사람 마음이라는 게 이렇게 간교하고, 어제 생각했고 내가 다짐하고 저기 했던 것을 오늘 확 뒤집어버려. 뒤집어버려 그냥. 내가 그러면서는 하는 얘기가 그러는 거야. 남 핑계 대는 거죠. 저 사람들은 좀 많이 저거 하는데 나야 뭐 욕까지 거. 이렇게 핑계를 대버리는 거죠. 그걸로 인해 가지고 넘어지고 다치고 상처 입고 고통을 당하게 되고, 세상에서도 믿음 안에서도 그렇지만은 앞선 자가 뒤서고 뒤선 자가 앞서게 돼 있어요. 그게 원인이 어디 있느냐? 그 원인이 바로 우리들 이 율법의 마음에 있다고 하는 거. 그것을 잡고 믿음 안에서 싸워서 이기는 자가 돼야 되는 것이죠. 여기에 오늘 자유하는 여자 얘기라는 게 자유하는 여자, 내 마음대로 사는 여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자유하는 여자라고 하는 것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니, 예수님께서 그러셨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뭔 자유예요? 죄와 상관없는 자유입니다. 죄가 어디서 나옵니까? 율법에서 나오는 거예요. 율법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율법이 있는 한은 자유함이라고 하는 건 없어요. 잠시 내가 뭐 기쁘고 그냥 즐겁고 옛나고 내가 자유함이 있는 게 아니에요. 다시금 싹 아주 이 내 안에 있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이 잔꾀가 싹 일어나게 되면은 다시 마음에서부터 죄를 짓게 되는 거죠. 마음에서부터.
참 이 성경 말씀에 이웃 형제를 사랑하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형제를 어떻게 해야 사랑하는가를 오늘날 근본적으로 알지도 못하지만은 그냥 사랑을 하라고 그래서 사랑해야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서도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 그 사람을 어떻게 사랑합니까? 이게 사람의 생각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사람 마음은 나 싫은 사람 나도 싫어요. 그런데 그걸 사랑을 하려고 하는 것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율법 아래 갇혀있는 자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나를 사해 주시고 사랑해 주심 같이 형제도 똑같이 그렇게 귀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하게 될 때에 형제의 죄를 사해 주고 사랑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죄와 상관없는 자유예요. 이건 뭐냐? 율법에 내가 없을 때 자유하는 여자가 되는 겁니다. 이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맺어지는 열매가 약속의 열매예요. 그것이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거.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약속으로 말미암는 이삭을 얻은 것처럼 또 예수님을 낳은 마리아가 천사로부터 약속을 받은 거예요. 약속을. 네가 아들 예수를 낳으리라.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깜짝 놀란 거예요. 나는 사내를 모르는데 무슨 아기를 낳느냐고. 당연한 것 아니에요? 세상적으로 사람이 있어서는 남자를 모르는데 응? 무슨 아기를 낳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그 천사가 하는 얘기가, 천사가 하기를 성령이 임해서 네가 낳을 자 그 자는 거룩한 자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들에게 있어서 남자나 여자나 모두가 다 성경 말씀 안에서는 여자예요, 여자. 우리들이 이를테면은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들이 아들 예수를 낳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 예수는 율법의 아들이 아니라 진리의 아들이라고 하는 거. 그랬을 때 마리아가 그때서야 이거 깨달아 아는 거예요. 그때서야. 아, 이거 무슨 뭐 육신적인 남녀간에서 뭐 내가 아들을 낳는 그런 얘기가 아니로구나. 천사가 사람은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은 능히 하실 수 있다. 그랬을 때에 이 마리아가 고백한 게 있어요. 저는 계집종이오니 율법으로 말미암는 육신에 속한 계집종에 불과한데 그 말씀대로, 천사가 전해준 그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우리들이 새 언약인 십자가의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내 안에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진리의 아들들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그 확신 속에서 그 말씀대로 내 안에 능력으로 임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게 기도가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랬을 때에 진리의 아들들이 될 수가 있고, 아, 내가 약속을 받은 자로구나 하는 것을 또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이죠. 에베소서 1장 13절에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래요. 듣고. 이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에서 난다. 그게 에베소 1장 13절에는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듣기만 하면 뭐야? <laughs> 믿어야지, 믿어야. 믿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믿고 순종하겠다는 것까지 이르러야 믿음이 있는 거예요. 이게 말씀도 모르고 그냥 모르는 자가 믿을 수도 없고 순종할 수도 없는 거죠. 그래서 듣고 믿어 믿는 자에게 약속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인침을 받았느니라. 약속의 성령을 그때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고 믿어 믿는 자에게 약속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는다. 그것은 바로 너는 내 거야. 내 백성이야. 내 백성이니까 이제는 네 맘대로 살지 마. 내 맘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으라고. 그래서 그 말씀으로 인해서 기업의 보증이 되셨다. 그래서 기업의 보증. 무슨 기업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보혜사를 영접한 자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택함을 받은 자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생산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 모든 기업이 생산하는 게 있잖아요. 생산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게 우리의 이게 믿음의 이 기업은 성령의 열매를 맺는 주님의 뜻대로 사는 수 있는 그 보증으로 약속의 성령을 우리들에게 보내주시는 거예요. 이게 약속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들이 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도 없고 그런 거예요. 바로 그것은 우리들에게 주신 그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함이니라. 늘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죠. 감사하면서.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22절에는 이 세상 모든 것은 죄 아래 가두었다. 죄 아래. 이 세상은 율법의 세상이니까 죄 아래 가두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의 도를 믿는 자에게 약속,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 여러분들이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받은 자예요. 약속을 받은 자. 하나님의 아들로 택함을 받은 자들이에요. 택함을 받은 자들. 그들에게 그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준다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알기도 어렵지만은 알고 난 다음에 온전히 믿고 주님을 따라고자 하는 자에게 약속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약속을 받게 되어 있다고 하는 거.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은 오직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뿐이요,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된 것을 보혜사께서 확증을 해주시는 거예요. 확증을. 바로 이것을 다른 말로는 계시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계시의 믿음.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아들에서 온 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알 자가 없다. 바로 진리의 성령 보혜사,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한 자에게 있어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내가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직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의 성령 보혜사께서 함께함, 여러분들은 약속을 받은 자요. 약속을 받은 자가 바로 천국 백성인 것을, 진리의 아들들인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